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실전투자 십이월 이십구일 어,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코스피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피 십일 포인트 상승을 하였지만, 어, 기관과 외기, 외국인이 굉장히 매물을 많이 던졌습니다. 그리고 개인이 또 이 점 일조 매수를 하면서 또 고점에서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요. 특히 기관이 어제 매수한 양을 뭐 두 배, 세 배로 던져버렸습니다. 배당 기준일이 지나고 나니까, 어, 그 배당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배당, 배당 금액을 다 확보를 하-, 했기 때문에 이렇게 큰 금액을 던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연말 전에 좀 지분을 정리하는 것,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크게 매도를 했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기관이 크게 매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어, 외국인이 확실히 받쳐서 이 지수를 올리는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 오늘 오히려 삼 퍼센트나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둘 중에 하나라도 좀 상승시킬, 어, 공격적인 매수를 한다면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일단 코스피는, 어, 상승을 하였지만 조금 기분 좋지 않은 상승이었습니다. 어, 박스권을 한참 횡보한 이후에 업그레이드를 한번 했고, 그리고 다시 고점에서 조금, 네, 계속 매물이 쏟아지는 모습입니다. 어, 기관이 이제 금융투자 위주로 또 매물을 쏟아냈고요. 뭐 삼 일 동안 열심히 매수한 거 한 번에 쏟아버렸습니다. 일단은 개인이 계속 고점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 것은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어, 지금, 어, 뭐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위험자산 이쪽 주식도 그렇고 해외 지수도 그렇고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모습이고, 어, 환율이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긍정적으로 이 시장을 보고 있는 것 같고요. 투자자들이. 그 다음에 뭐 다른 별다른 이슈가 없죠. 뭐 북한 이슈라든가 미국, 중국 뭐 무역 전쟁이라든가 아니면 뭐 부채라든가 뭐 유럽발 무슨, 어 뭐 금융위기라든가 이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돈을 너무 많이 풀었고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그쪽에 대응을 한다고 여, 이런 나라들이 싸울 틈이 없습니다. 지금 백신 경쟁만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이야 확, 확실히 황금 기, 기회가 아닌가, 주식 입장에서는. 네. 그래서 계속해서 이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당분간은. 그래서 언제까지 오를지는 사실 알 수 없어요. 어, 이게 신이 아닌 이상 언제까지 오를지 알 수는 없고, 어, 뭐 삼천 포인트 이상, 삼천이백 포인트 이상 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위험 자산, 어, 위험 그 대비를 하면서 좀 갈 때까지 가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코스피, 아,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뭐 아슬아슬하게 지탱을 하다가 이제 화-, 완벽하게 나왔고요. 확실히 뻗어나가는 모습 괜찮습니다. 그리고 네, 사상 최고가를 또 찍었습니다. 코스닥 굉장히 네, 좋아 보이네요. 그래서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하면서, 어, 코스닥을 끌어올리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좋네요. 오늘 이제 엊그제 그리고 어제 내렸던 그 바이오 주식들, 그리고 진단키트 주식들을 한 번에 다 끌어올려 버렸습니다. 오늘 뭐 기분 좋은 상승이었지만 그래도 이틀 동안 내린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뭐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일단 뭐 둘 다 계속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특별한 이슈 없이는 증시가 쉽게 내릴 것 같진 않네요. 그리고 이제 네, 관심 종목, 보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SFA반도체 먼저 보겠습니다. SFA반도체가 꿈틀꿈틀거리면서 꾸역꾸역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이제 네 번째 튕겼는데요. 이백사십일 선 기준으로 계속 튕구면서, 어, 고점, 저점을 높여가고 있죠. 그래서 언제 올라갈까 타이밍을 계속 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조심스럽게 올렸다가 조심스럽게 내렸다가 뭐 그렇게 하는 것 같고, 투자자는, 어, 기관이 좀 매도를 했지만 뭐 금융투자가 대부분 매도를 했기 때문에 크게 네, 신경 쓰이진 않네요. 일단은 연기금이, 어, 뭐 다시 좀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 SFA반도체, 어, 기관이나 네, 외국인이 좀 많이 매수를 했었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힘을 받을 때는 확실히 기관 물량이 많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거래량을 쏟으면서 올라갈 때는 네, 확실히 기관이 리드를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SFA반도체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고, 주봉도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빅사이클을 보았을 때는 네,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육천오백 원 선까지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네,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한국정보인증. 한국정보인증이, 어, 드디어 양봉을 띄웠고요. 백이십일 선 근처에서 양봉을 한번 띄웠습니다. 원래는 이제 육십일 선 근처에서 좀 반등을 기다렸는데 한 번 더 꺾어주면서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반등을 준 것은 긍정적이고요. 백이십일 선 아래로 내려갔으면 좀 위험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정보인증 추세를 살리기 위해서 네, 백이십일 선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선이었고, 어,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 계속 네, 이어갈 것으로 보이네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공인인증서 폐지가 뭐 계속 똑같은 말이지만 이제 서서히 네, 가시화되지 않을까, 네, 내년 일, 이월 해서 서서히 이제 사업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공동인증서 발급으로 인해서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외국인이 이제 계속 들어오고 있고 삼 일 연속 들어온 것은 좋네요. 그래서 한국정보인증도 네, 이제 서서히 반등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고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두산입니다. 두산은 확실히 고배당주라 그런지, 아, 저는 이제 이렇게 많이 생각보다 많이 안 올려서 오늘 하락이 조금 적을 것으로 생각했는데 확실히 고배당주라 그런지 크게 크게 내려버리네요. 어, 그래도 두산은 뭐 일시적인 하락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한번 퐁당퐁당 선은 지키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선 근처에서, 어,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반등을 했으면 좋겠고, 마, 많이 하락을 한다면 육십일 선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는 자리이긴 합니다. 근데 확실하게 이제 이백사십일 선을 뚫어버리고, 네, 서서히 우상향을 하는 그런 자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꾸준히 이렇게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그 속도의 차이고, 어, 육만 원은 반드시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좋은 소식이 나왔죠. 두산의 신용등급이 네, 안정적으로 상향이 되었고요. 이제 두산중공업과 그런 그 하위 그룹주들이 모두 이제 재무 개선에 성공을 하면서, 어, 서서히 네, 재무적으로 안정화되고 있다라는 평가에 의해서 두산이 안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 네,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도 괜찮은 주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어, 기관과 외국인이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고요. 뭐 크게 움직임은 없습니다. 그 다음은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 육천구백칠십 원 마무리했고요. 아, 얘도 진짜 엄청 움직이지 않네요. 두산중공업과 마찬가지로, 어, 계속 가두리 한 채로 지금 물량만 확보, 확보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고, 일단 이십일 선 밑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계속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사백팔십일 선 위에 자리를 잡았고, 어, 지분은 계속 늘어가는 모습이네요. 어, 외국인의 지분이 꾸준히 늘어가고 있고, 어, 외국 기관이 뭐 한, 한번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반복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며칠 계속 횡보를 하다가 결국에는 올라갈 것이고요. 어, 단기간 상승에 대한 그런 물량 소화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지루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이니 좀 오래 보실 분들은 기다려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조선 사업이 굉장히 잘 되고 있고, 해양 산업, 사업만 조금 리스크 감소만 한다면 확실하게 힘을 받을 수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일단 뭐 이번 상승이 이대로 끝나진 않을 겁니다. 한번 세게 줬기 때문에 칠천칠백 원 확실히 넘을 것 같고요. 월봉선으로도 한 번 더 양봉이 나오면서, 어, 위로 이번에는 이제 육십 월봉선을 한번 뚫어볼 그런 시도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도 꾸준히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SCI 평가정보. 야, SCI평가정보도, 어, 길게 꼬리를 주고, 네, 또 하락을 시켜버리죠. 그래서 이전에 이렇게 길게 꼬리를 줬던 적이 있는데요.
꼬리를 줘버리고 오히려 하락을 시킨 뒤에 진짜 내려갈 때까지 한번 내리고 이렇게 급등시키는 모습. 그래서 뉴스를 한번 띄울 것인지, 네, 얘는 꾸준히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좀 세력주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고요. 받치자리 받치는 척 하다가 이렇게 한번 끌어내려 버리고 오히려 또 확 올려버리고 다시 끌어내린 모습입니다. 어, 제 예상으로는 이제 이 양봉까지 다시 한번 내렸다가 반등시키지 않을까 싶고요. 반등을 할 때는 오히려 급하게 반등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좀 위험한 주식이기 때문에, 어, 신규 진입은 뭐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얘는 뭐 뭔가 이슈가 있는 것인지 일단은 차트를 좀 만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손해를 좀 보고 있긴 한데 좀 재밌게 흘러가네요. 배당 기준일인데 배당금이 얼마나 들어올지도 궁금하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SCI 평가정보. 그 다음은 한국항공우주입니다. 한국항공우주도 어제 좋은 소식이 나왔는데, 네, 이제 배임 횡령 사실이 사실이 아니라고, 네, 사실 확인을 했고요. 어, 확실히 이제 수주도 조금씩 돌아오고 있고, 어, 추세 전환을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이렇게 하루 상승시키고 하루 하락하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 오랫동안 잠자고 있다가 이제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고 이십일 선이 우상향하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가지고 지켜보신다면, 네, 주봉이나 월봉상으로 이제 시작하는 지점이기 때문에 꾸준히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때처럼 이제 육십, 이십 월봉선 맞고 다시 떨어지지만 않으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그때 가서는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한참, 네, 상승할 자리가 많기 때문에 계속 우상향할 것으로 지켜보겠습니다. 그 다음 기관과 뭐 외국인이 좀 팔았지만 뭐 배당금 그런 처분에 의해서 오늘 기관이 워낙 많이 팔았기 때문에 거의 모든 종목 다 팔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 다음은 네, 한국전력이고, 한국전력도 고점 찍고 계속해서 내리는 모습이긴 한데, 네, 하락분을 조금씩 조정을 하는 모습입니다. 얘도 이제 배당, 배당을 꽤 많이 주는 편이기 때문에 오늘 배당락을 조금 맞은 것 같고요. 이십일 선 이제 급하게 들기 시작했죠. 그래서 급하게 드는 선에서 적절하게 반등을 하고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전에 워낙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네, 거의 사십 퍼센트가 한 번에 올렸죠. 그래서 이 정도 조정은 충분히 버틸만 하고요. 이 위에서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은 좀 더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어, 한국전력은 네, 월봉상으로 계속 말씀드리지만 네, 이렇게 빅 사이클이 오는데 이번에 그 빅 사이클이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길게 보셔도 될 것 같은 종목이고요. 어, 얘는 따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는 오늘 뭐 기관이 많이 팔았죠. 예, 배당금, 배당락에 의해서 좀 금융투자 위주로 많은 매물이 쏟아진 것 같은데, 어, 내년부터 해서 다시 전기세 개편이 되어서 이제 한국전력의 좋은 모습이, 아, 좋은 그런 재무 개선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종목 리뷰는 끝내겠고요. 어, 증시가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저희는 그냥 몸을 맡기고, 네, 뒤를 준비를 하면서 좀 한번 몸을 맡기면서 끝까지 가볼 때까지 가보는 수밖에 없겠네요. 끝까지 가봅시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홀리!